안녕 친구들! 강남도서관과 랜선 코딩 여행을 떠날 점빵점빵
셔리셔리예요. 오늘부터 우리 매주 화요일 오 주 동안 여러분과 함께 랜선 코딩 여행을 떠날 거예요.
랜선 코딩 여행을 떠나려면 준비해야 되는 게 있나요?
바로 시크릿 박스예요. 친구들 택배로 다 받았나요?
<gasps> 오!
오! 친구들 시크릿 박스 벌써 뜯은 거 아니죠? 같이 한번 뜯어볼게요. 시크릿 박스 안에는 친구들과 함께할 활동지 파일이 들어있어요. 친구들, 알록달록 우리 함께할 시크릿 박스가 몇 개예요?
우와, 다섯 개예요.
오 주 각 한 번씩 하나의 꾸러미로 우리 수업을 한번 해볼 거예요.
이야! 선물 꾸러미처럼 이렇게 꾸러미들이 있네요. 우리 첫 번째 시간에는 컴퓨터 그래픽의 레이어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전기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고 코딩의 알고리즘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아, 세 번째 시간에는 친구들과 함께 스마트 시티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리고 네 번째 시간에는 친구들과 재미있는 홀로그램에 대해서도 배워볼 거예요.
음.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시간에는 나와라 얍! 나와라 얍! 재밌는 마술의 원리도 한번 배워본다고요.
마술, 마술이 진짜 기대되는 것 같아요. 우리 다섯 번까지 잘 기다리고 공부해야지 마술을 배울 수 있는 거군요.
절대 그 전까지는 뜯기 없기예요. 우리 친구들 첫 번째 랜선 코딩 여행 떠날 텐데 친구들 자리 다 준비됐나요?
삼 학년 민우, 비니, 예성이, 하정이, 아진이, 석현이, 민준이. 와, 삼 학년 친구들 자세 너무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사 학년 주하, 은우, 윤희, 나윤이, 주호까지 자리 준비됐죠?
육 학년답게 정말 바른 자세로 앉아있는 다문이도 선생님이 이렇게 지켜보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랜선 코딩 여행 시작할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따라와 주세요. 우리 그러면 시크릿 꾸러미 한번 풀어볼까요?
활동지 두 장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집에서 챙길 준비물은 풀, 가위, 연필 또는 색연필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친구들, 그러면 과감하게 우리 한번 마구마구 뜯어봐요. 첫 번째 시크릿 꾸러미에는 호수 그래프, 그리고 스텐실 아트라고 두 가지 활동이 들어있어요.
셔리모 그림 퀴즈 하나 낼 테니까 한번 맞춰볼래요?
그림 퀴즈요?
어떤 동물이 있는지 한번 맞춰볼래요? 음.
동물?
짠!
어? 어? 음, 뭔가 그림이 여러 개 있어가지고 친구들은 잘 보이나요?
자세히 봐봐요.
그림이 여러 개 있으니까 잘 모르겠어요.
정답 공개 오 초 전이에요.
친구들 빨리 찾아봐요.
호랑이, 잠자리, 돌고래, 응? 백조? 땡!
여섯 가지 동물이 숨겨져 있다고요.
우와, 여섯 가지 동물이었어요?
호랑이, 돌고래, 앵무새, 잠자리, 백조, 코끼리!
어?
이렇게 여섯 마리예요.
코끼리까지? 아, 친구들은 몇 개 찾았어요? 셔리는 아까 네 개? 아우, 다 못 찾았어요.
여섯 가지 동물의 그림이 겹쳐져 있으니까 잘 모르겠고 긴가민가 했죠?
네.
이렇게 사진이 겹쳐져서 있는 것을 우리는 레이어라고 해요.
레이어요?
오늘은 레이어가 어떤 건지 한번 배워볼 거예요.
아, 그래서 오늘의 제목이 겹치고 겹쳐 짜잔 레이어였군요. 그럼 우리 재미있는 활동 어서 해봐요.
그러면 활동지 먼저 준비해 볼게요. 완성 이미지를 보고 이 두 번째 장에 이미지를 조합해서 이 완성 이미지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내가 생각하는 레이어 순서 번호를 적어도 되고 또는 이 번 활동지를 잘라서 직접 레이어로 완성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음.
나는 가위로 자르지 않아도 이 순서가 다 보여 하는 친구들은 바로 레이어 순서를 적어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여기 이렇게 하얀 부분은 마치 투명판 위에 물고기만 있다고 생각을 해주고, 투명판 위에 액자 그림만, 투명판 위에 이렇게 아파트만 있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아,
어? 그렇다면 이거는 뭘까요? 이렇게 갈매기랑 파도만 있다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죠?
이런 그림이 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 하늘 바닥에 건물 그림이 올라가고 건물 그림 위에 그리고 액자 프레임이 들어간다면 똑같은 이미지가 완성이 되네요.
이 번, 삼 번, 오 번 순서네요. 셔리이모, 이 번은 혼자 풀고 있으면 어떡해요?
네. 알 것 같단 말이에요.
아, 그래도 우리 같이 한번 해봐요.
하는 거야.
자, 이번에는 엄청 큰 물고기가 보이고 파도도 보이고, 어,
친구들, 제일 밑에 있는 그림 레이어는 바로 이 큰 물고기가 되겠죠?
파도가 작은 물고기 뒤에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이제 숫자를 한번 적어볼까요?
일 번, 사 번, 육 번 맞나요?
맞아요. 친구들도 잘 해냈을 거라 생각하고 점빵이모. 그런데 우리가 아까 동물 그림 레이어 퀴즈도 맞춰보고 그리고 레이어 활동지도 해봤어요. 레이어는 근데 왜 사용하는 거예요?
그건 우리가 컴퓨터 작업을 할 때 조금 더 쉽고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건데요. 우리가 그래픽을 만들고 또 영상을 만드는 일이 이제 많이 생길 거예요. 그럴 때 영상이나 이미지 위에 글자나 이미지들이 있는 가운데 수정도 해야 되고 편집도 해야 되고 삭제해야 되는 일들이 생길 거예요. 그때 레이어가 없이 한꺼번에 작업을 한다면 우리가 작업을 할 때 한꺼번에 없애거나 한꺼번에 수정해야 되는 일이 많이 발생을 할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레이어로 겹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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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을 하다 보면 그런 수정이나 편집들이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어요.
아, 그러면 레이어를 사용하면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원하는 레이어만 수정하고 삭제하거나 변경할 수 있는 거네요.
글자만 수정하고 싶다면 글자 레이어만 바꿔서 쓰면 그 영상은 다시 편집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그렇게 레이어가 합치고 합쳐서 영상이 만들어지고 그래픽이 만들어지는 거였네요.
네, 맞아요.
복잡한 그림이나 그래픽도 내가 원하는 레이어만 수정해서 사용한다면 더 쉽고 빠르게 처리가 되겠네요.
맞아요.
그 다음 활동도 한번 해볼까요?
자, 두 번째 허수 그래프예요.
허수 그래프는 중학교 과정에서 배우는 어려운 수학이지만 우리는 오늘 허수 그래프를 이용해서 재밌는 레이어 놀이를 해볼 거예요. 한번 같이 뜯어볼까요? 색깔별로 하나하나씩 도형이 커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걸 하나하나씩 뜯어서 작은 크기부터 큰 크기까지 층층이 레이어로 쌓아서 완성하면 어떤 그림이 되는지 한번 활동해 볼 거예요. 그러면 친구들 우리 총 네 가지의 모양이 있는데 그 중에서 어떤 모양을 할 건지 한번 선택해 볼까요?
와, 점빵은 핑크색 하고 싶어요.
셔리는 장미형 곡선이라고 돼 있는 이 활동지를 한번 먼저 시작해 볼게요.
와, 레이어 개념을 이용한 조형물을 이렇게 만들어 본다는 게 신기하고, 나중에 중학교 가서 우리가 허수 그래프를 배울 때 우리가 이렇게 조형 활동을 해봤다고 생각을 하면 그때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비니 친구 잘 뜯고 있어요?
우리 다문이 친구도 조심조심히 찢어지지 않게 뜯어주세요. 그러고 보니 이렇게 큰 틀도 이렇게 뜯어지고 작은 모양도 뜯어지네요. 한번 같이 다 뜯어서 이렇게 순서대로 크기를 한번 먼저 나열해봐요. 이렇게 크기가 다른데 똑같은 모양을 나열하니까 보기만 해도 예쁜 것 같아요.
우와!
우리 은우 친구는 어떤 모양 골랐어요? 작은 구멍을 이렇게 고리끈으로 연결하는 건가요?
그럼요. 아니면 풀로 붙이고 싶은 친구들은 붙인 다음에 액자처럼 작품으로 이렇게 놔둬도 된대요.
아,
이렇게 구멍이 제일 작은 그림이 제일 바닥으로 오게 한 다음에 제일 위에는 구멍이 제일 큰 그림이 위에 올라오면 돼요.
그리고 여기 안에 있는 모양으로 하고 싶은 친구들은 제일 큰 그림을 바닥에 두고 그 위로 점점점 작아지게 풀을 붙여서 쌓아 올리면 될 것 같아요.
진행을 하다 보면 진한 색 위에 연한 색 올라가고 그 다음에 진한 색 올라가고 연한 색 올라가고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이게 하나하나의 레이어네요.
셔리는 꽃 모양의 레이어를 쌓고 있는데 오, 예쁘게 점점점 모양이 나오고 있어요. 점빵 셔리랑 하나의 이미지를 완성을 하고 나머지는 우리 영상이 끝나고 각자 예쁘게 또 완성 다 하기예요. 친구들 다 완성해 봤나요? 이렇게 똑같은 그림이지만 크기를 다르게 레이어를 층층이 쌓아봤더니 오, 입체적인 멋있는 작품이 완성됐어요.
이렇게 해서 나중에 달고 다녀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셔리는 나머지는 이렇게 풀로도 붙여봤어요. 이렇게 고리로 완성되는 레이어 고리도 완성이 됐어요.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 마지막으로 레이어를 활용한 재미있는 가방 만들기 해보는 거 어떨까요? 짜잔! 마지막은 스텐실 아트예요.
어, 스텐실 저 들어본 적 있어요.
우리가 원하는 그림을 구멍이 뚫린 곳에 콕콕콕 색깔을 찍어서 그림을 완성하는 거예요. 우리는 스텐실 아트를 통해서 오늘 가방을 만들어 볼 거예요. 구성 한번 살펴볼게요. 투명하지만 구멍이 뽕 뚫린 레이어 판이 이렇게 있어요.
어, 물감과 팔레트로 활용할 판이 들어있어요.
우리가 만들 캔버스 가방과 색깔을 콕콕콕 묻혀서 찍을 수 있는 스펀지도 들어있어요. 붓도 들어있으니까 친구들 색깔도 섞을 수 있겠어요. 그런데 어떻게 하는 거죠?
이 텍스트와 이 그림들이 하나하나에 각각 레이어가 되는 거예요.
아.
레이어를 활용한 가방 만들기니까 그림을 그리진 않을 거예요.
친구들, 그러면 우리 레이어 하나하나 잘라서 사용해도 되니까 한번 잘라서 멋있는 스텐실 가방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레이어에 제일 바닥에는 어떤 그림이 들어가면 좋은지 한번 생각해서 제일 먼저 찍어야 되겠죠?
음, 그리고 하나의 이미지를 여러 번 스텐실 작업으로 찍을 수도 있어요.
셔리는 제일 먼저 갈색을 만들어서 이 나무 프레임을 한번 찍어 볼 거예요.
어, 점빵은 이 잎을 많이 이용해서 초록색 느낌의 가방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오. 그럼 각자 한번 해볼까요? 친구들, 물감을 사용하기 전에 뚜껑을 열고 그리고 여기 입구를 열면 이렇게 구멍이 막혀져 있으니까 구멍이 막힌 이 뚜껑을 열고 그 다음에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음, 물감이 굳지 말라고 우리가 하나의 막을 넣어놨어요.
갈색이 나왔어요. 셔리는 스펀지를 이렇게 작게 작게 조각내서 색깔마다 이렇게 스펀지를 사용할 거예요.
음,
셔리는 이렇게 나무 프레임을 가지고 콕콕 찍었더니 멋있는 나뭇가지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점빵은 은은하게 나뭇잎을 콕콕 찍어서 예쁘게 완성되고 있어.
붓을 이용해서 채워 넣을 거예요.
아하, 붓을 이용해도 되고 스펀지를 이용해도 되네요.
자, 이렇게 테두리 쪽에 좀 더 꼼꼼하게 한 다음에, 우와!
우와, 진짜 예쁘게 완성됐어.
친구들, 이 물감이 염색용 물감이에요. 옷에 튀거나 하면 염색이 될 수 있어요. 활동할 때 좀 주의해주세요. 그리고 되도록이면 물을 사용하지 않는 게 좋아요.
친구들, 붓을 사용하니까 레이어 그림이 더 선명하게 완성이 되는 것 같아요. 원하는 그림이 나올 때까지 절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완성해주세요.
색깔들을 원단에 붓으로 돌돌돌돌 채워 넣는 느낌으로 펴주세요.
점빵은 나뭇잎으로만 다 채우는 거예요. 셔리는 나무에 다양한 나뭇잎과 꽃 모양으로 가득 채울 거예요.
우와, 이쁘다.
스텐실 아트를 통해서 나만의 에코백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셔리도 친구들의 얼굴 하나하나, 작품 하나하나 같이 보면서 이야기하고 싶은데 친구들 작품이 너무 궁금해요.
음, 작품 좀 공유해주세요. 어떤 작품들을 친구들이 했는지 너무 궁금하네요.
여기 아래에 점빵셔리 주소 또는 강남도서관 메일 주소로 꼭 친구들 작품 자랑해줘요. 자, 우리 점빵과 셔리 어떻게 가방이 레이어판 찍어서 완성했는지 한번 같이 살펴볼까요? 짜잔! 짜잔!
야, 작품 설명 좀 해주세요.
어, 나무 레이어를 제일 먼저 찍었고 그 나무 가지 위로 알록달록 그리고 여러 모양과 여러 색깔을 활용해서 나무를 완성했어요.
점빵은 한 세 개 정도의 레이어를 가지고 여러 가지 컬러들로 이렇게 복합적으로 꾸몄고 텍스트, 글자를 넣었어요.
음. 오. 만약에 이게 컴퓨터 그래픽이라면 여기서 내가 원하는 색깔 또는 그림을 바꾸거나 또는 아예 지우거나 변경을 할 수가 있죠.
음. 그럼요. 크게도 하고 작게도 하고 아니면 그 이미지를 없앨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게 염색 물감이에요. 그래서 이 가방을 잘 말려야 되니까 밖에다가 햇살 좋을 때 잠깐 이렇게 걸어둘게요.
우리 가방으로 레이어 판도 찍어보고 그리고 이렇게 도형 카드로 레이어 활동도 해봤는데 어떻나요, 친구들?
그리고 우리 외출하거나 엄마 따라서 장 보러 갈 때 이 가방 챙겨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만든 가방 꼭 사용해봐요.
어, 이뻐. 셔리 이모, 우리 강남도서관에서 우리 오늘 배운 내용과 연관돼서 여러 가지 재밌는 책이 있다고 들었는데 오늘 추천해줄 책은 뭔가요?
우리 친구들 점빵셔리 코딩 이모와 함께 랜선 코딩 여행 떠나게 됐는데요. 친구들에게 코딩에 대해서 아주 쉽고 재밌게 알려줄 수 있는 책이 있어요.
오.
바로 엉망진창 코딩해도 괜찮아 라는 책이에요. 책 속에 재밌는 캐릭터가 다양한 코딩의 원리를 쉽고 재밌게 풀어놨으니까 친구들이 꼭 확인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저도 그 책 한번 본 적 있어요. 그런데 그림이 너무 재밌게 되어 있고 설명도 귀여운 캐릭터들이 해주니까 진짜 쉽게 쏙쏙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생활 속에서 다양한 일들을 코딩의 원리로 쉽고 재밌게 풀었으니까 친구들도 꼭 확인해보세요.
우리 오늘 코딩 여행을 제대로 떠나기 전에 컴퓨터 그래픽의 개념 중에 하나인 레이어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컴퓨터는 레이어를 통해서 쉽고 빠르게 문제를 해결한다고요. 이렇게 컴퓨터처럼 레이어의 개념을 잘 이해하면 쉽고 빠르게 모든 일을 해결할 수 있어요. 다음 수업은 우리 어떤 수업인가요?
우리 스마트 시티나 스마트 홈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거예요. 우리 그 전에 전기를 이용한 여러 가지 재밌는 활동들을 해볼 거예요.
전기의 원리도 코딩의 알고리즘 개념으로 점빵셔리와 함께 쉽게 재밌게 풀어봐요.
자, 우리 이제 뒷정리 조금 해주고 친구들 오늘 재밌었어요? 우리 민준이, 윤이, 나윤이 어땠는지 너무 궁금한데요?
주아 친구도 주변 정리 마무리 잘 하고
친구들의 후기나 따뜻한 말 한마디, 그리고 이렇게 작업한 사진 하나로 큰 용기를 얻어요. 우리 친구들이 오늘 작업한 이미지들을 강남도서관 이메일이나 빵셔리의 이메일에 올려주거나 에스엔에스에 올려주면 엄청 용기를 얻을 것 같아요.
친구들이 완성되는 작품들을 마구마구 자랑해주세요. 친구들, 그러면 친구들의 작품도 점빵셔리 그리고 강남도서관에 공유해주시고
오늘 수업 재밌었나요? 오늘 수업 마무리하고 점빵셔리 인사 같이 해봐요. 강남도서관과 점빵셔리가 재밌게 떠나는 랜선 코딩 여행 점빵점빵 안녕!
셔리셔리!